드디어 이제 설악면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회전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램프 구간은 천천히 가야 됩니다. 자, 곡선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아름답게. 자, 저 앞에 현수막, 에어컨이라는 현수막이 보이죠? 여기 보이죠? 자, 밤이라 잘 안 보입니다. 자, 이렇게 곡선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아름답게, 그리고 하이패스 불이 들어와 있나 확인 한번 하고, 이렇게 해서 설악 톨게이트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설악 톨게이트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띵동.
통행료 3,000
네, 3,000원이 나왔습니다.
카드 전액은 53,710원입니다.
자, 여기 이제 저 어플이 써 있죠. Welcome to 가평. 자, 이렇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할 말은 많지만 여기서 마무리. 안녕히 계세요.